안녕하세요, 장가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첫 전국대회인 철원 오대쌀배 쓰리쿠션 전국 당구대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부터는 경기 방식이 일부 수정되어 진행되는데요. 예선전은 기존 방식과 비슷하게 진행되며 본선부터는 올해 UMB에서 새롭게 발표한 경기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 철원 오대쌀배 쓰리쿠션 전국 당구대회 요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철원대회 공식 대회 명칭은 이천이십 철원 오대쌀배 쓰리쿠션 전국 당구대회입니다. 작년에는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진행되었는데 올해는 이월 말에 진행하네요. 특이하게도 작년 마지막 전국대회와 올해 첫 전국대회가 철원 오대쌀배로 진행됩니다.
와우.
또한 작년에는 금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진행되었는데 올해에는 다른 전국대회와 유사하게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시합 장소는 작년과 동일한 철원 실내체육관입니다. 참가비는 전문선수, 동호인 선수 모두 작년과 동일한 개인전 삼만 원, 복식전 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동호인부 남녀 단체전은 십만 원입니다. 시상 내역은 작년과 동일한 총 상금 오천이백만 원이며 모든 상금은 원천세 사 점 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일 등 기준으로 선수부 남자 개인전 사백만 원, 선수부 여자 개인전 백오십만 원, 선수부 복식전 삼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동호인 복식전 백오십만 원, 동호인 남자 개인전 오 대 쌀조 이백만 원, 동호인 남자 개인전 한탕 강조 이백만 원, 동호인 여자 개인전 백만 원, 동호인 남녀 단체전 삼백만 원입니다. 여기서 오 대 쌀조는 동호인 핸디 이십육 점 이상, 한탕 강조는 이십오 점 이하 선수들만 참가가 가능합니다. 철원 오 대 쌀배는 랭킹 포인트 레벨 이가 반영됩니다. 복장은 드레스 코드 A가 적용되며 드레스 코드 A는 상의의 경우 선수 정복, 하의 및 신발은 정장바지, 구두를 착용하여야 합니다. 하의 및 신발은 컬러 및 디자인이 자유로우며 예를 들어 체크무늬 정장바지, 갈색 구두 등이 허용됩니다. 다음은 경기 방법입니다. 이번 철원대회를 기점으로 경기 방법이 많이 바뀝니다. 먼저 전문선수 남녀 복식전입니다. 참가 선수 구성은 이 인 일 팀, 동일 시도연맹으로 팀 구성이 진행됩니다. 예선전은 연습구가 팀당 오 분씩 주어지며 후구는 있으며 타임아웃과 의무휴식은 없습니다. 본선은 연습구와 후구는 예선전과 동일하며 타임아웃은 이 회, 의무휴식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대회부터 처음 시행되는 삼십 초 룰이 적용됩니다. 참고로 기존 대회는 사십 초 룰입니다.
핸디캡 점수는 여자 선수 한 명당 사 점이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예선전의 경우 남자 선수 두 명이 한 조가 되면 이십오 점, 남자 선수와 여자 선수 각 한 명이 한 조가 되면 이십일 점, 여자 선수 두 명이 한 조가 되면 십칠 점으로 경기를 진행합니다. 핸디캡 점수는 미리 올린 후에 경기가 진행됩니다. 다음은 전문선수 개인전입니다. 전문선수 개인전 경기 방식이 올해부터 많이 바뀝니다. 그럼 전문선수 개인전 남자 경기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선은 리그전으로 진행되며 삼 인 혹은 사 인 리그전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삼 인 리그전의 경우 각조 일 위를 선발하며 사 인 리그전의 경우 각조 일 위에서 이 위까지 선발합니다. 본선 삼십이 강에서 십육 강까지는 토너먼트 사십 점 경기, 타임아웃 삼 회로 진행되며 남녀 복식전과 본선과 같이 삼십 초 룰이 적용됩니다. 또한 의무휴식은 사 분이 적용되고 후구는 없습니다. 본선 팔 강에서 결승까지는 본선 삼십이 강에서 십육 강 경기와 유사합니다. 다만 오십 점 경기로 진행되며 오십 점 경기는 이번 대회에서 처음 적용합니다. 다음은 제가 속해 있는 전문선수 개인전 여자 경기 방식입니다. 예선전 경기가 리그전으로 진행될 경우 이십 점 경기로 진행되며 연습구는 삼 분이 주어집니다. 만약 예선전의 경기가 토너먼트로 진행될 경우 이십삼 점 경기로 진행되며 연습구는 삼 분 주어지고 후구는 없습니다. 본선 팔 강은 이십삼 점 경기로 삼십 초 룰이 적용됩니다. 타임아웃 이 회가 주어지며 의무휴식은 없습니다. 본선 사 강과 결승 경기는 이십오 점 경기로 삼십 초 룰이 적용됩니다. 팔 강과 달리 타임아웃은 삼 회 주어지며 의무휴식은 사 분 주어집니다. 남자 경기의 경우 본선에서 후구가 없음을 명확히 기재해 놓았지만 여자 경기의 경우 기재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한당구연맹에 문의하였지만 대진표가 나온 후에 명확하게 정해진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아마 여자 경기도 남자 경기와 같이 후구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동호인 선수부입니다. 동호인 선수부는 전문 선수부와 달리 핸디가 적용됩니다. 동호인 선수 경기에 참가하는 모든 분들의 경우 하우스 핸디를 기준으로 참가 신청을 해야 하고 하우스 핸디와 신청 핸디가 다를 경우 강력한 제재를 진행합니다. 출전자 전원은 소속을 나타낼 수 있는 복장 착용을 권장하고 운동복, 등산복, 기능성복, 청바지, 타이즈, 샌들, 슬리퍼, 힐 등은 착용이 불가합니다. 모자는 부득이한 분에 한해 허용되며 가슴이 깊이 패인 상의, 기타 노출이 심한 복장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경기 중 잘못된 복장일 경우 바로 기권 처리되며 덥거나 불편하다는 이유로 탈의를 하는 경우 기권 처리될 수 있습니다. 복장 제한의 경우 참가비를 반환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동호인 선수부 대회 요강 중 공통사항은 넉다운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연수끈은 삼 분이며 단체전, 개인전, 복식전 공통 적용입니다. 동호인부의 경우 예선전 삼십 이닝 제한이 있으며 이닝 제한에 의해 경기가 종료된 경우 다음과 같이 승패를 결정합니다. 핸디가 서로 다른 경우는 성취율로 승패가 결정됩니다. 성취율은 총 득점에 본인 핸디를 나누면 됩니다. 만약 성취율이 동률의 경우에는 승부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핸디가 서로 같고 남은 점수가 같은 경우 승부치기를 진행합니다. 동호인 선수 대회 핸디 기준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총 사 부로 나뉘어지며 남자 선수의 경우 하우스 핸디 칠십오 퍼센트, 여자 선수의 경우 하우스 핸디 칠십 퍼센트가 적용됩니다. 남자 동호인 최저 핸디는 십육 점이며 여자 동호인 최저 핸디는 십 점입니다. 대회 적용 핸디는 반올림하여 산정하며 복식 경기는 각 참가 선수의 대회 적용 핸디 합의 오십 퍼센트를 점수로 측정합니다. 동호인 선수 남녀 복식전의 팀 구성은 팀원의 핸디합이 사 부 이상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팀원의 대회 핸디 합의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핸디를 산정하고 소수점 발생 시 올림을 합니다. 예선에서 십육 강까지는 삼십 이닝 제한 경기, 팔 강에서 결승까지는 이닝 제한이 없습니다. 팀원과의 상의는 대기석에서만 가능하며 일어서서 상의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오구 지적을 같은 팀원이 얘기해줄 수도 있습니다. 동호인 선수 남자 개인전은 예선에서 삼십이 강까지는 삼십 이닝 제한 경기이며 십육 강에서 결승까지는 이닝 제한이 없습니다. 동호인 선수 여자 개인전은 예선에서 팔 강까지는 삼십 이닝 제한 경기, 사 강에서 결승까지는 이닝 제한이 없습니다. 동호인 선수 남녀 단체전은 사 인 일 팀으로 이루어집니다. 전 경기 대회 핸디 적용되며 이닝 제한 및 후구는 없습니다. 팀 구성 원칙은 단식 이 팀, 복식 일 팀으로 이루어집니다. 단식 이 팀의 합은 사 부 이상으로 구성해야 하며 복식의 팀원의 핸디합도 사 부 이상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대회와 달라진 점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십 초 룰에서 삼십 초 룰로 시간 축소. 둘째, 남자 본선 팔 강에서 결승까지 오십 점 진행. 셋째, 토너먼트 경기에서 후구 없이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철원 오대쌀배 쓰리쿠션 전국 당구대회 요강을 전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
장가연의 당구노리.